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성형외과 오늘 할까?
오늘은 안면거상술에 대해서 질문드릴 건데요.
안면거상술은 전신마취로 할 수도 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자는 수면마취로 할 수도 있고, 부분 마취를 하면서 잠시 잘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대로 된 마취를 하기 위해서는 부분 마취 하기는 조금 애매하고요. 전신 마취 아니면 수면 마취인데 저희는 대부분은 수면 마취로 하고 있고요. 본인이 겁이 많거나 심리적으로 불안하다면 전신 마취를 미리 선택하는 것도 괜찮고요. 부분 마취로는 웬만하면 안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겁이 날 것 같아요. 수술 자체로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당뇨가 심하거나 혈압 같은 게 심해서 도저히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부분 마취도 가능할 거라고는 생각합니다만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수면 마취를 기본으로 수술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마치 사람 대 여자는 어떻게 다른가요? 이런 질문하고 비슷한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안면 거상과 미니 안면 거상의 차이를 말하는 건데요. 미니 안면 거상은 여러 가지 정의가 있지만 일단은 절개선이 짧고요. 그런데 한국적인 기준에서는 거의 같아요, 절개선은. 그런데 뺨이랑 목을 당기면서 여기에 SMAS라는 층이 있거든요. 근막이라고 말하고도 하는 그런 SMAS라는 층이 있는데, 그 SMAS 층에 실로 이렇게 걸어줍니다. 실의 힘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눈에서는 매몰, 찝는 쌍꺼풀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찝는 것 자체는 되게 쉬워요. 그런데 이 방법하고 다르게 일반적인 복합 조직이 들어가는 안면 거상은 어떻게 하냐면, 이 SMAS층에 이렇게 L자형으로 절개를 해서 SMAS층을 당기게 돼요. 그래서 이 조직 결손에 의해서 당겨지는 힘에 의해서 얼굴을 당기게 되는데, 이거는 쌍꺼풀로 치면 절개 쌍꺼풀에 가까워요. 물론 이게 일반적인 SMAS 절제술이라고 부르는 안면 거상이 훨씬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미니는 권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SMAS 절제술을 위주로 하는 안면 거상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도 겉으로 보이는 흉터는 거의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절개라는 게 실 리프팅을 얘기하는 거겠죠. 실 리프팅이나 고주파, 레이저 등등으로 가능한데, 저는 실 리프팅에 대해서 솔직히 말해서 약간 부정적입니다. 이유는 유지기간이 짧고 환자분들이 이거는 부작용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부작용 꽤 있습니다. 부작용이 꽤 있기 때문에 리스크에 비해서, 그 위험에 비해서 얻는 거는 전 적다고 생각해서 수술하시려면 절개 안면 거상을 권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시고 사셔도 뭐 이걸로 큰 문제 있진 않거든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리프팅 시술이라는 게 실리프팅이거나 아니면 고주파 같은 걸 하는 건데, 많이 해도 안면 거상의 효과는 실제로 꽤 있습니다. 이건 안면 거상 수술이겠죠. 수술의 효과는 꽤 나오기 때문에 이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흉터연고의 효과에 대해서는 뭐 의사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데, 그래도 최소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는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